안녕하세요, 백산입니다. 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 초혼에 실패할 수 있는 눈썹 관상입니다. 사진은 제가 세 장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그림이 있습니다. 그 위에 눈썹 있죠? 이런 눈썹을 팔자 눈썹이라고 합니다. 팔자 눈썹. 한자 여덟 팔자하고 닮았다고 해서 팔자 눈썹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 팔자 눈썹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팔자 눈썹은 초혼에 실패할 수 있는 그런 눈썹입니다. 그러면 왜 초혼에 실패할 수 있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. 부부와의 관계, 남녀 간의 애정을 보는 곳이 있습니다. 그것을 처첩궁이라고 합니다. 처첩궁이요. 그리고 또는 간문이라고 합니다. 같은 뜻입니다. 간문이요. 그러면 위치는 어디냐면 요 눈꼬리, 요 부위를 처첩궁이라고 합니다. 여기가 처첩궁에 해당되는 거죠. 여기입니다. 이 처첩궁이 부부 및 남녀 간의 애정을 보는 곳입니다. 이것은 깨끗해야지 좋습니다. 그리고 좀 빛이 나야지 부부 및 남녀 간의 애정도가 좋은 것입니다. 그런데 이 팔자 눈썹은 눈썹이 이렇게 내려와 있죠? 눈썹 꼬리가 내려와 있습니다. 눈썹 꼬리가 내려와서 이 간문 처첩궁을 누르게 됩니다. 이렇게 처첩궁을 누르게 되면 초혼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. 이분이 임창정 씨입니다. 임창정 씨는 이천육 년도에서 이천십삼 년도에 이혼을 하셨습니다. 임창정의 눈꼬리가 내려와 있죠? 이런 눈이 팔자 눈썹입니다. 이 간문 처첩궁을 누르고 있죠? 그리고 이분은 이원승 씨입니다. 지금은 피자집을 하고 있죠? 이분의 눈썹을 한번 보십시오. 여기는 내려와 있죠? 이렇게 간문 처첩궁을 누르고 있는 형국입니다. 이렇게 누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분이 몽고메리 클리프트라고 합니다. 배우시죠? 이분의 눈꼬리 한번 보십시오. 간문을 완전히 침범했습니다. 이분은 마흔여섯 세에 사망을 하셨는데 이분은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. 이렇듯 처첩궁 관문을 눈썹이 누르게 되면 초혼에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부부관계가 좋지 못하거나 남녀 간의 애정이 좋지 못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팔자 눈썹을 가진 분들은 경제적으로는 괜찮습니다. 그러나 괜찮습니다. 이 눈썹이 이렇게 올라가면 이것은 양의 눈썹이죠. 그리고 내려오면 음의 눈썹입니다. 성품적으로는 좀 유순하십니다. 사람에 따라서는 굉장히 유약해 보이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 눈썹은 좀 강하게 보이죠. 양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팔자 눈썹을 살필 때, 특히 초혼에 실패할 수 있는 눈썹 관상에서 살필 때 이 눈썹 꼬리가 처첩궁을, 관문을 누르는지 안 누르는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. 자칫 팔자 눈썹인데 내가 아는 사람은 부부 사이도 좋고 이혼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것은 이 팔자 눈썹이 처첩궁 관문을 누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렇게 누르는 분들은 이혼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 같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은 초혼에 실패할 수 있는 눈썹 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